구리 남양주 시인들의 모임인 글핀샘 글벗 모임이 23번째 시집을 발간하고 출판 기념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3일 제23집 출판 기념회 및 시화전을 개최한 글핀샘 글벗 모임은 올해로 창립 20주년을 맞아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바라건대 20주년을 계기로 아날로그 활자 매체를 넘어 웹사이트 개설과 웹진을 출범하여 언제 어디서나 문학 창작 활동을 원활히 할 수 있는 발판을 놓아 다양한 세대와 다양한 회원들이 상호 교감을 하며 지역 사회 및 국가에 봉사하는 단체로 거듭나야 하겠습니다.
기념식은 글벗 모임 회원들과 한국문인협회 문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축하 공연과 함께 초대 시인들의 시 낭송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김성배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은 격려사를 통해 한국 문학 발전을 위한 지역 문인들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활동들을 지방에서 이렇게 활발하게 해준다는 것은 결국 그것이 모여가지고 한국 문학이 발전하는 계기가 되는 거거든요.
한편 이번 제23집 그 어느 것 하나 빛나지 않을 까닭이 없는은 시와 수필 등 글핀샘 글벗 모임 회원들의 개성이 담긴 다양한 작품들이 담겨 있습니다. 경기 인터넷 뉴스 한보람입니다.